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에스 오십엘 블루 이피션시 포매틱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십이일 등록한 차량이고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곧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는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뭐 짧다고 판단하시면 되십니다. 가격은 시세대로. 차량이 색상이 좀 예쁘죠? 쥐색, 완전 쥐색입니다. 완전 쥐색 차량 s 오십엘, 오십엘 블루 이피션시, 블루자가 들어가는 거는 벤츠사에서 친환경 그 연비를 좋게 한다거나 매연을 줄이거나 이런 주행거리 연비를 좋게 개선했다거나 하는 차량에 붙이는 명칭을 블루자가 들어갑니다. 블루텍, 블루 이피션시, 블루 하이브리드 이렇게 분류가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우측면 전체 자세 담습니다. 쥐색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양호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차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중요하죠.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완전 추천급이고요. 상태 깨끗한 정도, 예쁜 정도 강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가깝게 좀 찍을게요. 자, 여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 대개 플라스틱에 도금이 된 부분, 열에 의해서 들뜸 현상이 살짝 온 부분, 요 부분 나오고요. 요거는 십오 번 안에 교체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요거는 뭐 지금 제가 판단할 때는 굳이 교체를 안 해도 되는데 깔끔하고 꼼꼼한 거 원하시는 분은 교체하시는 게 좋겠고요. 십오만 원 비용 들어갑니다. 아니, 교체해드리죠. 교체해드리는 조건으로 말씀을 전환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팔십 점 정도 되고요. 무난하게 그냥 사용할 수 있는 상태 수준은 됩니다. 굳이 이것까지 단점으로 찍지는 말아주셨으면 하고요. 범퍼 상태 스톤 칩 거의 없어요. 스톤 칩 여기 하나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이물이네. 이물 손톱으로 지어지네요. 미니까. 네, 광택집에서 이런 게, 자, 없어져, 완전히 없어졌죠? 겉에만 묻었던 거 스톤 칩으로 착각을 했습니다. 스톤 칩 없고요. 앞유리 스톤 칩 없고, 범퍼 후드 스톤 칩 없고요.
자, 좌측 휀다, 차량의 좌측 휀다 보시죠. 좌측 타이어 휠 깨끗하게 엠지 휠, 엠지 휠이 좀 예쁘긴 해요. 엠지 휠 상태, 브레이크 드럼 상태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그냥 백 퍼센트라고 얘기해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조금 사용이 됐기 때문에 참조하시고요. 자, 문콕 같은 거, 그 다음에 몰딩 부분, 변색 부분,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에 스크래치 포인트 보시고요. 없습니다. 몰딩 부분, 쫄대 부분, 도금 상태 깨끗하게 양호합니다. 스크래치 없고요. 손톱 스크래치는 있어요. 손톱 스크래치는 있다. 자, 그 다음에 엣지 모서리 부분, 여기 깨진 부분 없고요. 깨끗합니다. 고스트도 클로징 깔끔하게 됐고요. 자, 뒤쪽도 운전석 측 뒤쪽도 상태 깨끗합니다. 문콕 없습니다. 썬팅 상태 깨끗하고 고급 썬팅지 된 거 확인이 되고요. 뒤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요거가 요거 뭐냐? 아, 이물 묻었어요. 스크래치 부분인 줄 알았어요. 손톱으로 떨어지죠? 보이시죠? 이런 경우가 있어요. 휠은 지금 A급이에요. 지금 두 개째 A급 확인됐고요. 뒤쪽 타이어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신형이고 에스 오십 이거는 데코 이니셜 뭐 이렇게 치장을 붙였네요. 그런데 예쁘네요. 그거 글씨 이렇게 붙여놨어요. 먼저 사용자분께서. 뒤쪽 범퍼 깨끗합니다. 아, 요거는 우리 주차장에서 발생하는 이 스크래치예요. 우리가 주차, 주차 요원들이 실수하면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자, 요거 아, 흠은 흠이네요. 흠인데 요거 왁스로 한번 닦아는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 도장 전체를 하게 되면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감소하는 게 좋고요. 요 정도, 지금 보는 정도, 저 정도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다. 주차를 잘못하면 요 현상이 옵니다. 포마틱 항시 사륜, 사륜차 찾으시는 분들 많죠. 사륜차가 가격이 약간은 있어요. 출고 가격에서 한 오백만 원 차이 나나? 그 정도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조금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범퍼는 지금 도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색상 차이가 이게 플라스틱 부분에 도장하는 거하고 스틸 부분에 도장하는 거하고 그 차이점이 있고요. 아무리 신차 출고를 해도 플라스틱에는 차이가 좀 나더라. 제 경험상. 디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우측으로 왔습니다. 주유구 쪽. 자, 우측 휠. 휠은 네 개가 다 똑같고 타이어 완전 백 퍼센트고, 여기 단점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음, 밑에 부분 단점이긴 한데 여기 긁힌 그 어디 뭐 스치면서 요게 도장이 살짝 까졌네요. 요거는 붓칠로 예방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좀 부족감 이걸 느낄 수 있는데, 어, 요 정도 정도면은 이쪽에 위쪽에 도장까지 스크래치가 없다면 여기는 플라스틱 부분이에요. 뭐 저 정도 해달라고 하면 해드릴 수 있는데 굳이 제가 직접 해도 표시는 안 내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자, 단점이라 확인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측에는 손톱 스크래치 없어요. 조수석, 동승석에는 그렇게 탑승자가 없었던 것 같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되는 사이드 미러. 자, 외판 전체적으로 좀 봤어요. 한 바퀴. 앞쪽 우측 휠도 깨끗하고요. 스크래치 없어요. 타이어 상태 그대로 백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만 좀 단점. 여기 스크래치 하나 있는 거 밑에 요게 외판에서는 단점이고, 자세는 좋고 색상 예쁩니다. 색상이 예뻐요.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 색상이고 색상 차이 나는 부분 없고 도장이 된 부분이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검사 백 점짜리 차량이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촬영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 오십엘 포매틱 블루이피션시 블루이피션시 포매틱이요. 자, 여기 단점이죠. 살짝 울었는데 대개 보통 이천십 년대 차량들은 절반은 이렇다. 여기가 스키 차면은 팔을 얹거나 하면 이렇게 울죠. 여기는 재질감, 질감 같은 거 보시면 깨끗해요. 좋습니다. 좋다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다 좋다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 눈에 딱 거슬리네요. 그건 사실.
자, 여기 사용감 살짝 벗겨진 부분이 있고요. 이쪽에는 그래도 한 팔십 점 정도 줄 수 있겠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이 정도 차량급에서 이천십일 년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에서는 양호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동승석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고요. 천정 트윈 선루프, 그 다음에 요 부분 암레스트, 중앙 암레스트 사물함, 여기 가죽이 살짝 저거 됐죠? 울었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커버는 제가 카본 재질로 교체를 해 드리겠습니다. 구매하시는 분께. 저를 통해서 구매하실 때, 내 차를 다른 분한테 구매하실 때는 직접 대화하시고요. 내가 그랬다고는 말씀하시면 참 애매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광고하는 차가 내 차 위주로 기본, 그 다음에 우리 직원분들 중에, 중에 내 차 광고 좀 해주세요 하는 분 이 순위, 거기서 끝. 더 이상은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무실 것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제게 부탁드린 우리 직원분들 차도 에누리 없이 깎아드립니다. 에누리 없이가 아니라 에누리 있게 최하 가격으로 거래해 드리고요. 사후 대처는 음, 우리 직원분 거 사셔도 제가 백 퍼센트 똑같은 수준으로 대응 드립니다. 천정의 어, 색상 변화, 때 묻은 정도, 여기가 살짝 묻었습니다. 이거 사실이고요. 근데 중고차 개념에서 본다 그러면은 그렇게 애매합니다. 이게 단점이라 말씀드리는데, 이거 단점 때문에 못 사신다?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다 깨끗합니다. 천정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필라 부분 깨끗하고, 어, 동승석 메모리 세팅 버튼들 사물함 열어볼게요. 사물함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차가 깨끗한 쪽에 들어가요. 여기는 우드톤인데 검정색 계통, 검정색 계통이 괜찮네요. 어, 자주색 계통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공조 시스템 배열 포매틱 항시 사륜 차량이고요. 자, 앞쪽 볼게요. 대시보드, 대시보드 보시는데, 이거는 먼저 사용자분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장치를 하셨네요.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여기가 사용감이 많이 나타나는데 약간은 나타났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재질감이 색상이, 도장 색상이 아주 좋고요. 요거는 좀, 어, 여기도 괜찮아요. 좋아요. 이 정도면 아주 양호, 아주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요거는 볼륨 관련 음성 제어할 때 버튼이고, 요거는 차량 계기판 설정 표시, 그 다음에 뒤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그 다음에 여기는 수동 레버 이렇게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다 똑같죠? 기본적인 거는 뒤쪽 헤드레스트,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이코노미 모드, 스포츠 모드, 대개 이코노미 모드로 운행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색상이 이 색상이다 보니까 좀 노화된 느낌이 덜 드네요. 이 색상이. 마사지 버튼, 그 다음에 여기는 컵홀더, 컵도 키는 두 개, 순정키 두 개, 재투리는 담배 피우지 않은 흔적 그대로 있고요. 여기 커피 흘렸던 <laughs> 자국이 제거가 안 됐네요. 우리 상품 맛집에서 리모컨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자, 시동을 걸고 또 조금 더 보시도록 하죠. 자, 전원 인가 했습니다. 시동 걸렸고요. 시동 소리 부드럽습니다. 오천오백 씨씨 오 점 오. 에스 오백하고 에스 오십하고 똑같습니다. 요거는 서스펜션 작동 제어할 때 이용하는 버튼이고요. 어, 기름이 좀 적다 표기 나왔고요. 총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칠백사십구 킬로미터. 에러 메시지 하나도 없고요. 기름이 좀 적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별거 아니고요. 자, 후진 기어 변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중립 들어갔고요. D 드라이브로 들어갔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자, 스피커는 제가 껐고요. 자, 앞정렬에서 여기, 여기 특징적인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주행 방향 노스 웨스트 이렇게 표기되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실내등 등 뒷좌석 등 똑같습니다. 어, 두 번째 이 열 썬루프 커튼 여닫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이, 네, 이거는 안경 보관함.
천장이 이렇게 보면 깨끗해요. 깨끗하고 여기는 내가 한번 닦고 싶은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면 색상이 약간 차이 나는 정도. 또 뭐 그리 지저분하고 이렇게 변색이 확 부분적으로 오염됐다 그건 아니에요. 자, 보시면 썬루프고요. 뒤쪽 썬루프고요. 자, 엔진 상태 실내에 들어오는 소리 아주 조용합니다. 이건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태 십사 점 일 볼트. 지금 속도가 안 나니까 주행 속도는 표기 안 되고 있습니다. 일 열에서 내려서 일 열 보고요. 요 차 강추 드릴 만한 차예요. 차 상태가 좋습니다. 엔진 상태가 좋아요. 특히 둘둘일 엔진들이 상당히 좋아요. 둘둘 둘에 비해서 구형이긴 하지만 제가 벤츠를 하도 많이 취급을 하다 보니까 매일 매달 한 사십 대씩 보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차가 사십 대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내 차가 한 열다섯 대, 나머지는 우리 직원분들 차. 그래서 거기서 골라서 골라서 광고 드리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왔어요. 자, 순정 매트가 좋, 편하고 좋아요. 깔끔하고 그거 아시고요. 여기는 요게 탈거가 됐네요. 요거는 구매하시는 분께 제대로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위치 됐고요. 어, 뒤쪽에 공조 시스템, 그다음에 뒷좌석 상태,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모신 차는 아니고 요게 이렇게 되죠. 헤드레스트가 브이아이피석하고 브이브이아이피석하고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접했고, 이거 운전석에서 조정이 가능하고요. 이것도 운전석에서 가능한데 이거는 수-, 반은 수동 반은 전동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어, 운전자가 내리고자 하면 내려가고요. 요거 armrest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생 꺼내봐야 특별한 옵션 기능이 없다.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는 빠졌죠. 요렇게 간혹 가다가 옵션이 하나씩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음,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는 모델입니다. 전동 햇빛 가리개가 없는 모델도 있고요. 그리고 이 브이아이피석이나 브이브이아이피석, 브이브이아이피석으로 가정하자고요. 이쪽에 전동 햇빛 가리개가 없는 옵션이 또 있고요. 뒤쪽에는 전동 햇빛 가리개가 다 있습니다. 거의 다 있죠. 여기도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는데 이거는 배터리, 이거는 armrest, 그 다음에 요거는 전동 햇빛 가리개 올리고 내리는, 그 다음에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내리는 버튼, 올리고 내리는 버튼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도 썬루프는 올라가 있고요. 차 실내는 무난한 정도 깨끗합니다. 좋아요. 값어치에 걸맞는 그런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속도로 클로징 잘 되고요. 자, 이제 트렁크 한번 보죠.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쥐색, 쥐색이 특이하게 예뻐요. 참, 이거는 어, 안전 경고판 세우면서 쭉 잡아당기면 펴지는 거죠. 요거 하나 삼각대 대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사물함 보면 깨끗해요. 깨끗하고, 여기는 응급 구급함 그대로, 골프 가방 두 개 정도, S클래스 더블유 이백이십일 트렁크 공간 그대로입니다. 더블유 이백이십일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좋죠. 골프백 두 개 여유있게 들어가니까 트렁크 닫았고요. 뒷모습 한번 남습니다. 자, 후드 열고 엔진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벤츠. 벤츠는 항상 내가 이거 열면서 꼭 그래요. 제가 제 자신 후드 하는 번지 쪼그리고 앉아요. 쪼그리고 앉아도 허리까지 굽혀야 돼요. 아, 요거 후측방 경보 시스템인데 요 시스템에 요 모델에 저게 있는 게 이해가 안 가서 저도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자, 후드 열겠습니다. 엔진 소리, 엔진 상태 그대로 보시고요. 거리 떨어져서 조금 엔진 커버 연 상태 화면에 담습니다. 화면에 담고요. 자, 벨트, 겉벨트 돌아가는 상태 보시고요. 깨끗하고 저 밑에까지 지금 깨끗한 상태 이 정도면 제 경험상으로. 그 다음에 성능 검사 all 양호 받았기 때문에 미세 누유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 미세 누유가 없을지 그거는 참 의문이고, 배터리는 교환이 돼서 새거 장착되어 있고요. 이게 보조 배터리, 아, 메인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어디 숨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마다 다 틀려요. 엔진 소리가 너무 깨끗해요. 뭐 쇠 깎이는 소리, 뭐 이상한 소리, 뭐 잡음 요런 게 없어요. 요 차, 요 차 지금. 그래서 더블유 이백이십일 엔진을 이렇게 틀어서 엔진 소리를, 엔진 후드 열어서, 엔진 후드도 깨끗한 편이네요. 이렇게 소리를 들으면, 엔진 소리를 들으면 차별화가 확연히 돼요.
더블유 이이이은 왜 그런 현상이 오냐면 내 개인 생각인데, 더블유 이이이은 S 이게 오천사백 씨씨죠. 그러면은 에스 육백이, 육백이라고 십이 기통은 아니니까 에스 육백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삼천 씨씨면은 출력, 성능, 기능 뭐 요런 게 속도, 마력수, 토크 이런 게 사백오십에 걸맞아요. 그러면 에스 사백오십 그러면 삼천 씨씨예요. 그렇게 표기가 됩니다. 더블유 이이이에서는. 그런데 더블유 이이이 하나에서는 그대로 표기되죠. 엔진 소리가 극찬하고 극 추천드릴 만한 상태. 요거 adaptive cruise control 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립니다. 안테나죠. 차 깨끗해요. 깨끗하고 상태 좋고 주행 성능 좋고 미션 충격 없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아이고, 제가 뭘 심하게 긁어서 핀 빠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자, 요거는 교체 드리도록 하죠. 원하시면. 원하지 않는 분들도 계셔요. 그냥 돈으로 십오만 원 빼주셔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쓰셔도 되고, 이런 거는 그냥 쓰시는 거 괜찮아요. 근데 차를 새 차를 사는데, 새 차는 아니지만 중고차를 새로 남이 타준 차 일망정 사실 때 저런 게 마음에 걸리시죠? 저 정도는 제가 손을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좌측면 차량에서 봤을 때 전체 차량 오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오 미터 이십삼 센티미터죠. 정확하게 이렇게 담고요. 후측방 쥐색이라 예쁩니다. 차가 깨끗해요. 거기다가 스크래치 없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는 거. s550L 블루이피션시 항시 사륜 차량 이천십일 년 칠월 십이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